여러분은 삶의 목적이 있나요? 아주 간단하지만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핵심적인 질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마다 추구하는 가치에 따라 삶의 목적이 다양합니다. 목적에 대한 견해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보편적인 목적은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대부분의 삶의 목적을 행복하기 위해 돈과 명예, 그리고 건강한 육체에 초점을 맞추어 살고 있습니다. 그렇게 세상이 말하는 행복의 기준에 맞춰 살아갈 때 우리는 끊임없이 그 행복의 기준에 도달하기 위해 수많은 노력과 열정을 투자하게 됩니다. 하지만 꿈에 다다랐다라고 해도 마음속에는 왠지 모를 공허함과 허망함이 몰려옵니다. 어릴 때를 생각해 보세요. 간절히 원하던 유명한 브랜드의 제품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제품을 구입하기 위해 아르바이트나 용돈을 모아 원하던 제품을 구입했습니다. 처음에는 엄청 기쁘고 행복하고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 들겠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유행이 바뀌고 그 제품을 사용하다 보면 지금 것보다 더 좋은 제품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세상을 향한 목적도 똑같습니다. 처음에는 부유해지고 싶어 돈을 벌지만 시간이 흐르고 부유해지면 명예를 얻고 싶어 하죠. 부단히 노력하여 명예를 얻게 되면 또 건강에 대한 목적으로 관심이 옮겨갑니다. 결국 모든 것을 다 이루었다 하더라도 끝은 결국 죽음입니다. 이것은 진리입니다. 이 세상의 백 퍼센트 진리인 것은 이 세상을 사는 우리 모두는 모두 죽음에 이를 것이란 사실입니다. 우리를 위해 쌓았던 모든 것들은 모두 다 모래성처럼 허물어질 것입니다. 결국 잘 살아봐야 팔십 년, 백 년도 채 못 살 그 짧은 인생을 흩어져 버릴 헛된 것을 쌓기 위해 노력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삶의 목적이 있나요? 여러분은 이 흩어져 버릴 모래성과도 같은 것을 쌓기 위해 인생을 살아가는 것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를 지으신 분의 목적에 맞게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를 행복하게 하기 위해 만들어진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의 목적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기 위해 지어진 존재들입니다. 삶의 목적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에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그 목적에 살아가야 할까요? 그 해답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바로 여러분 주위에 그 해답이 있을 것입니다. 그 해답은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지음받은 대로 사용할 수 있도록 주어진 설명서입니다. 어떤 제품을 구입했을 때 만들어진 목적대로 잘 사용하려면 먼저 설명서를 꼼꼼하게 잘 읽어봐야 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지으신 목적대로 살아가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목적대로 살아야 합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에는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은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우리를 만드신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만들어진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이 구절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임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자, 이제 우리가 창조된 목적을 알았습니다. 목적을 알았으니 목적대로 살아가는 삶의 방식을 깨달을 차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통하여 인생의 목적과 살아가는 이유를 알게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이 영상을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오늘 하루도 감사로 기도드리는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